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십이일 을유월이 시작됩니다. 이유는 금의 절정, 곡식이 여물어 수확하는 시기이자 재물, 명예, 권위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드러나는 달입니다. 이날을 기점으로 막혀있던 흐름이 풀리고 하반기 대운이 본격적으로 열리는 띠가 있습니다. 그동안 기다려온 기회가 한순간에 현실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오년 하반기 대운이 열리는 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모두가 부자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첫 번째는 쥐띠입니다. 쥐띠는 수의 기운을 갖고 있어 금과 상생합니다. 을 유월부터 재물의 흐름이 강해지고 귀인의 도움과 투자운이 크게 열립니다. 하반기 전체가 재물, 사업 확장의 기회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는 뱀띠입니다. 뱀띠는 화의 기운을 지녔지만 가을금의 기운을 만나면서 지혜와 통찰력이 빛나는 시기가 됩니다. 을 유월부터 숨은 능력이 드러나고 하반기에는 귀인, 협력자와 함께 재물과 사업에서 큰 성취를 거둘 수 있습니다. 특히 직감이 뛰어나 투자나 중요한 결정에서 대박 기회를 잡게 됩니다. 세 번째는 용띠입니다. 용띠는 토의 기운으로 금을 나는 구조이므로 을유월에 큰 힘을 받습니다. 특히 부동산과 자산 관련 재물운이 열리고 하반기에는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닭띠입니다. 닭띠는 본래 유의 본체로 구월 이십이일부터 자기 자리에서 힘을 크게 발휘합니다. 명예, 재물, 인덕이 동시에 따라오며 작은 기회도 크게 확장되는 하반기의 주인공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개띠입니다. 개띠는 유와 반합 관계로 강한 귀인운과 재물운이 들어옵니다. 사람을 통한 기회, 협력과 동업에서 성과가 크며 하반기 내내 재정적 안정과 성취가 이어집니다.